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명화는 니콜라 푸생의 The Sacrament of Ordination 이라고 하는 명화입니다. 이 프랑스 화가 니콜라 푸생은 프랑스 고전주의의 선고, 선구자이면서 프랑스 근대미술의 시조라고 칭송받는 정말 정말 유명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일명 사색하는 화가, 철학적 화가라는 별명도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십칠 세기 유럽 미술의 사조는 바로크 양식이었습니다. 화려하면서도 색채, 찬란한 색채를 이용해서 빛과 그림자를 극적으로 대비되거나 구속에서 이렇게 이 붓속에서 붓터치가 굉장히 역동적이고 과장되면서도 굉장히 화려한 그림들이 많았던 시대였습니다. 이 시기에 가장 유명한 흐름을 타서 당대의 화가들은 너도나도 앞다투어서 바로크 양식을 구현하는 데 정신이 없었어요. 기득권, 대세를 거슬러서 새로운 가치를 추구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니콜라 푸생은 유행과 관습을 거슬러서 새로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십팔 세기 후반까지 신고전주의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사-, 단순하고 간결하면서도 뭔가 생각하게 만드는 고전적, 고전적인 주제들을 그리면서도 장중한 색조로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그러면서 푸생은 굉장히 위대한 생각을 하죠. 그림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 읽는 것이다 라고. 그래서 푸생의 화가들은 이 푸생을 사색하는 화가, 철학적 사고의 화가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해요. 오늘 우리가 그 그린 대표적인 그림이 서품성찬 사제서품식이라고 하는 그림인데, 서품성찬, 사제서품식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하신 일곱 가지 성스러운 일을 이후에 로마 가톨릭에서 일곱 가지 종교의식으로 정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품성사, 서품을 성찬하는 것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이에요. 쉽게 말해서 교회가 사제에게 목회를 맡기는 성스러운 일을 말하는 것이죠. 한번 그림을 같이 보실까요? 오늘 그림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본문의 사건이 일어난 장소는 이스라-, 이스라엘에서도 가이사랴 빌립보에 도착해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한번 인물들을 자세하게 한번 보실까요? 저기 뒤에 배경에서 수다 떠는 사람들을 제외하면 이 가운데에 열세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제일 뒤에서 고개를 푹 숙인 채 잿빛의 얼굴을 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네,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을 판 인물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죠. 그리고 가룟 유다 앞으로 서 있는 여덟 명의 제자와 무릎 꿇은 세 명의 제자가 있죠. 오른쪽에서 세 번째 파란 망토를 두르고 굉장히 예쁘장하고 젊은 느낌의 사도는 요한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제일 앞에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손을 내밀고 있는 제자는 당연히 베드로이겠죠. 이 장면을 보시면서 한번 머릿속에 상상해 보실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그 당시에 굉장히 화려하고 발전하고 삐까번쩍한 이 화려한 가이사랴 빌립보를 바라보면서 눈이 초롱초롱하고 초롱하고 입도 헤 벌리고 와 좋다 이러면서 감상에 빠졌을 거예요. 이렇게 넋이 나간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사람들은 나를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다른 선지자 중 하나라고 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고 갑자기 물으셨어요. 당황스러웠겠죠. 그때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서 대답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베드로의 이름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천국 열쇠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열쇠를 주시는 이 예수님의 손이 뭔가 이상하죠. 예수님께서 열쇠를 주시면서 왜 이렇게 손 모양을 하셨을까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이게 뭔가 이, 이 손가락은 아마도 이 세 번째 손가락이 아니라 뭔가 이 두 번째 손가락으로 이 하늘을 가리키는 이 손가락인 것 같네요. 근데 열쇠가 신기하게도 두 개입니다. 이 열쇠에 대해서는 하나는 천국 열쇠이고 하나는 지옥 열쇠라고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보기에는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고 지옥 열쇠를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다는 것도 뭔가 해석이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을 보면 베드로가 두 개의 열쇠를 갖고 있는데요. 베드로가 황금 열쇠를 드리려고 하죠. 오늘 본 이 그림이나 또 우리가 함께 보는, 우리가 본 이 그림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황금 열쇠를 주시려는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황금 열쇠는 하늘의 열쇠, 은색 열쇠는 지상의 열쇠로 바라보는 것이 더 나은 해석일 것 같습니다. 열쇠의 의미는 다양하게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정답이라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화 묵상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보고 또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양하게 바라보았습니다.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의 고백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누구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대답하시는 분들은 이제 더 이상 한 발자국 물러나서 예수님을 구경하는 구경꾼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시는 분들이라 믿습니다. 두 번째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충분히 칭찬받기에 충분한 고백이었고 예수님께서 천국의 열쇠를 주시고자 했었지만 그 고백은 결코 자랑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흥분한 나머지 이 예수님의 말씀 앞부분만 주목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복이 있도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우리의 신앙 고백도 결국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밖에 없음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에 이 열쇠로 맺고 푸는 일도 청지기의 업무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임해 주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께서 이 말씀을 통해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지, 그 예수님을 고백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은총이었음을 다시금 깨닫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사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매인 것들이 있다면 풀어주고 억눌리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그 복된 소식을 여러분들이 의지하고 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